전라북도 군산시의 시금고 선정에서 기존 지방은행이 탈락하자 지방은행에 대한 역차별이다며 일부 반발이 일고 있습니다. 군산시의회 이복 의원은 19일 제198회 군산시의회 임시회 본회의 5분 발언을 통해 점포수, 시민 이용도, 지역사회 기여도 등에 있어 일반 시중은행에 비해 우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방은행이 시금고 지정에 있어서 역차별을 받고 있다고 지적하며 선정 관련 재심사를 촉구했습니다. 이 의원은 군산시가 어려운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역업체와 지역에서 생산되는 제품을 이용해야 한다고 외치면서 시민 이용도나 점포수가 턱없이 부족한 시중은행을 선정한 결과를 이해할 수 없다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창업 당시부터 지역에 입점해 지역 주민들과 호흡하고 지역사회에 기여해온 지방은행을 이리도 홀대하는지 본 의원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또 시금고 선정에서 탈락한 전북은행은 시중은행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시민 이용도, 지역사회 밀착도, 지역사회 기여도 면에서 앞서고 있다며 군산시가 지방은행에 대한 배려를 하고 있지 않다고 비판했습니다. 이 의원은 특히 이번 결과는 이미 3년 전 해당 조례의 개정 당시 상급기관의 권유를 핑계로 시중은행에 유리하도록 개정한 것부터가 예견됐던 일이라고 질타했습니다. 이에 대해 군산시 관계자는 9명의 심의위원을 통한 공정한 심사를 진행했으며 심사 과정에 특혜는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군산시는 지난 14일 금고지정 심의위원회를 열어 NH농협은행을 일반회계와 기금수탁금고로, KB국민은행을 특별회계 수탁금고로 각각 선정했습니다. K-LAN 유유강입니다.